예, 저기 여기 계신 분들 중에서도 이제 혹시 그런 분 계시겠지만 감기가 아닌데도 기침을 하시거나, 그죠? 또 목에 뭐가 이렇게 가래가 걸린 것 같이 갑갑해서, 그죠? 말씀하시기 전에 꼭 <clears throat> 이렇게 <laughs> 목소리 가다듬거나, 또는 이제 뭐가 있는데 이거 삼켜도 안 넘어가고 뱉어지지도 않고, 아, 여기 많이 계시네요. <laughs> 그러고 예, 그게 왜 생기느냐? 그건 이제 화가 뭉쳐서 생기는 거예요. 예, 우리가 이렇게 일상생활에서 보면 기라는 말을 많이 쓰죠. 네, 그래서 이제 그 기가 사실은 기라는 거는 무형이에요. 형태가 없어요. 그래서 눈에 보이지 않죠. 그렇지만 이게 자꾸 쌓이다 보면 어떤 형태를 이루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 목에 갑갑한 것도 우리가 뭐라고 얘기하냐면 매핵기라고 얘기를 해요. 그러니까 이제 이렇게 뭐 살구씨 같은 게 여기 걸려 있는데 이제 안 내려간다. 그럼 그게 왜 생기느냐? 처음에는 이제 기가 조금씩 조금씩 쌓이다가 이게 뭉치게 되면, 기가 울하게 되면 이제 그런 불편한 증상이 생기게 되는데, 우리들이 기라는 말을 이제 많이 쓰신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 예를 들어서 어떤 거 있어요? 기가 막힌다. 그죠? 예, 기가 찬다. 또 뭐 기절한다. 그죠? 기가 끊어져서 또 뭐 기운이 없다. 그렇죠. 기가 막힌다. 뭐 이런 거. 또는 뭐 기분이 좋다. 이래서 우리가 기라는 말을 참 많이 사용을 해요. 근데 이제 이 기라는 거는 눈에 보이지는, 제가 이제 눈에 보이지는 않지만 우리 몸이 활동할 수 있는 원동력이 되는 게 바로 기고요. 또 우리 몸을 잘 이제 이렇게 보호를 해주고 따뜻하게 해주고 이런 역할을 하는 것이 기거든요. 그래서 인체의 근본이다 이렇게 얘기를 해요. 예, 그러면 이 기라는 글자가 참 재미있는 글자인데, 우리가 기를 얻으려면 음식을 먹어서 그 음식에서 이제 얻어지는 것이 기거든요. 영양분을 이제 섭취하고 이랬을 때. 그래서 이 기를 또 뭐라고 얘기하냐면 음식에서 섭취한다 그래서 곡기라고도 얘기를 해요. 예, 이게 이제 음식하는 곡식할 때 그 곡자. 그리고 이 기가 어떻게 해서 만들어졌냐 하면 이게 이제 기운기자라고 하거든요. 기운기자하고 쌀미자하고 이게 이제 합쳐진 글자가 바로 기가 되는 거죠. 이게 이제 곡식에서 얻어졌다, 음식에서 얻어졌다 이런 얘기인데, 그러면 이제 이 기라는 것은 우리 몸에 굉장히 중요한 작용을 하는데 기가 잘 돌아야 피도 따라서 도는 거예요. 그래서 보통들은 뭐 손이 저리다든가 뭐 이렇게 마비감이 있다 이러면 혈액순환이 안 돼요 이러고 오시거든요. 근데 그게 진짜 혈액순환이 안 되는 경우도 있지만 기가 잘 돌지 못해서 오는 경우도 있어요. 예, 그래서 이제 기를 잘 소통시켜 주는 것이 굉장히 중요한데, 우리가 그 이제 단전이라는 말 들어보셨죠? 예, 배꼽 밑에 이렇게 3촌 정도, 거기 이제 단전부인데 거기는 이제 생기의 근원이다 그랬어요. 그래서 우리 몸의 기를 이렇게 만들어주는 그 근본자리다. 그러니까 굉장히 중요한 곳이죠. 예, 그래서 뭐 단전 호흡도 하고 이제 이렇게들 하시는데 또 아기가 엄마 뱃속에 있을 때 어떻게 생활을 해요? 그렇죠. 탯줄. 엄마하고 태아하고 이렇게 탯줄로 연결이 돼 있어서 엄마가 숨을 내쉬면 아기도 숨을 내쉬고 엄마가 들이쉬면 아기도 들이쉬고 그러면서 그 이제 탯줄로 인해서 배꼽에 연결된 그 곳을 통해서 기가 소통을 하는 거예요. 그렇죠. 실제로 영양물질이 드나든다 뭐 이런 거보다는 기가 소통을 해서 아기를 기르고 이제 살게 하는 거죠. 그래서 배꼽이 굉장히 중요한 곳이에요. 네, 가끔 보다 보면 이제 배꼽에서 이렇게 진물나고 이러는 분들 계시는데 그런 분들 빨리 치료하셔야 돼요. <laughs> 이제 굉장히 중요한 것이고, 그다음에 이제 우리가 한의학에서 보면 기로 인해서 여러 가지 병이 생긴다 이런 내용이 나와요. 예, 그게 무슨 얘기냐면 더운 기운에 기가 손상이 되면 우리가 이제 열이 나면서 답답하고 또 바람에, 풍이라고 하거든요. 바람에 기가 손상이 되면 통증이 생겨요. 아파요. 또 찬 기운에 이제 기가 손상이 돼도 이렇게 오싹하면서 몸이 떨리게 되고 또 습한 기운에 기가 손상이 되면 몸이 푸석하게 부면서 무거워지죠. 또 마른 기운에 기가 손상이 되면 이렇게 막혀서 뭉치게 돼요. 예, 그래서 이제 이런 거는 뭐 복잡한 거니까 그냥 한번 들어두시는데 우리가 물이 이렇게 흐르지 않고 고여 있으면 어떻게 돼요? 예, 그래서 이 물은 흐르는 물은 고인물보다는 이제 덜 썩는 거죠. 그러니까 뭐든지 정체가 되면 썩기가 쉬운 거예요. 그 기도 이렇게 잘 흐르지 못하고 정체가 되면 뭔가 덩어리 뭉쳐서 덩어리를 만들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여기 목에도 맥기라는 그런 증상이 생기게 되는 거고요. 그러면 우리가 이제 기를 잘 소통시키는 것이 기혈을 잘 흐르게 되고 우리 몸을 건강하게 유지시켜주는 근본 바탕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죠.